인도에 전신주나 가로등 같은 시설물이 몰려있는 부분은 눈을 치우기 어려워 빙판길이 되기 쉬운데요. 정읍시는 이런 인도 위 시설을 최대한 통합 설치해야 한다는 내용으로 조례를 정비했지만 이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을 추진하지 않아 문제라는 지적이 나옵니다. 이나라 기자입니다.
사람이 많이 다니는 시장 옆 인도. 거대한 전신주와 표지판 사이에 눈이 녹지 않고 거의 그대로입니다. 그 주변은 눈이 얼어 사람이 미끄러질 위험이 있어 보입니다.
하나 없으면 쓰겠어. 하나. 저짝으로 옮기든지 어찌든지 해야지. 노인 양반들 여기 댕기다 몇 번 자빠지고 막 그래.
눈이나 비가 오면 더 위험할 수 있는 인도 위 시설을 통합적으로 관리하자는 의견은 꾸준히 계속해서 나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정읍시는 삼 년 전 보행안전 및 편의 증진에 관한 조례에 교통신호등과 도로표지판 등은 최대한 통합 설치해야 하고 시설물을 설치하기 전 담당 부서의 협의를 받아야 한다는 내용을 넣었습니다. 그러나 올해 오월 관련 조례는 보행안전 편의증진위원회를 구성해야 한다는 내용으로 전부 개정됐습니다.
인도 내에 있는 시설물들은 최대한 통합 설치하자. 이 내용을 제가 그 개정 조례로 발의했었거든요. 근데 이게 지난번 조례 개정 때 싹 빠졌어요. 조례를 정비해야 된다고 해서
이 의원은 위원회만으로는 시설물 통합 설치가 어렵다고 보고 시행 규칙을 통해 구체적으로 명시해야 한다고 지적합니다.
어떤 기준이 좀 명확하게 있어야 된다라는 차원에서 다시 한번 이제 챙겨봐 주시기 바랍니다.
예. 챙겨보겠습니다. 예.
이에 대해 정읍시는 시설 통합에 대해서 현실적인 어려운 부분이 많고 앞으로 계획이 현재로서는 없다고 말합니다.
무슨 마을 무슨 마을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도로 표지판 같은 경우는 통합적으로 좀 하고 있고, 다른 것들은 구체적으로 시설물 통합을 해가지고 관리를 저희가 아직은 못하고 있는 실정이에요. 어, 앞으로 계획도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더 이제 고민을 해봐야 되겠죠.
조례가 개정됐지만 보행 안전을 위협하는 인도 위 시설물을 통합 설치하겠다는 세부 계획이 없어 시민들이 위험에 노출돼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나라입니다.